자, 그 다음에 우리가 문법적으로 가장 많이 실수를 하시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요, 바로 가정법의 용법이 되겠습니다. 가정법은요, 우리가 writing을 하실 때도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되겠지요. 말씀을 하실 때요, 가정법을 쓰셔야 되는 경우는요, 질문 자체에서 가정법으로 물어봤을 경우, 예를 들면 너가 만약에 역사상 중에 누구 한 명의 인물이 될 수 있다면 누가 되고 싶니? If you could be one person in history, who would that be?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는요, 이미 가정법으로 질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대답을 하실 때도 가정법으로 사용을 하셔서 말씀을 해주셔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죠. 그럼 가정법을 크게 나누면요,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현재 이렇게 나눠지게 되겠죠. 자, 가정법 과거 같은 경우는요, 기억을 하셔야 될 것은요, 지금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사실에 상상을 하셔서 조건을 다실 때, 예를 들면 저는 시인이 아니지만, 현재 사실의 시인이 아니지만 내가 만약에 시인이라면 이라고 이렇게 반대되는 것을 상상을 하셔서 조건을 다실 때는 우리가 가정법 과거를 쓰게 되겠지요. 자, 그래서 항상 동사는 조건절에 오는 동사는 무엇입니까? 동사의 과거형이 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절에 오게 되는 것은요, would, 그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오게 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시인이라면 너에게 편지를 쓸 텐데 if I were a poet, I would write a poem to you 라고 되겠지요. 자, 여기서 제가 뭐라고 하였습니까? If I were a poet 그랬죠. 자, be동사가요, 역시 우리가 조건절에서 쓸 때는요, 항상 were로 받아주셔야 되는 것이요. 주어와 상관없이 항상 were로 받아주셔야 되는 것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를 가시게 되면은요, 이것도 역시 if의 주절에 had pp 해서 과거 완료형이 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절에는 would have pp라고 오게 됩니다. 자, 이것은 언제 쓰이게 되냐면은요, 과거에 이미 정해진 사실이 있지만 그것을 반대로 우리가 만약 상상을 해본다면 이런 일이 생길 텐데 라고 말씀을 하실 때 있죠. 예를 들면 내가 만약 공부를 좀만 더 했었더라면 나는 그 시험에 통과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말씀하실 수 있죠. 자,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십니까? If I had studied harder, I would have passed the exam. 자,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겠지요. 그래서 만약 질문에서 과거에 너가 만약에 그렇게 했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었을까? 라는 질문이 나오게 되면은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셔서 이제 말씀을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가정법 현재로 가시면은요, 가정법 현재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것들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가정법 현재는 언제 쓰시냐면은요, 그저 단순히 조건 하나를 달아주고 그렇게 되면은 그 결과는 무엇일 거야 말을 했대. 자, 그건 어떤 형식입니까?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 시험에 패스를 한다면 우리 부모님께서는 굉장히 좋아하실 거야. 자, 이런 말씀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죠. 자, 그럴 때 우리가 가정법 현재를 쓰신다는 것이요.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 시험에 패스한다면 우리 엄마 아빠는 좋아하실 거야. 어떻게 표현하십니까? If I pass the exam, my parents will like it. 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형식이 어떻게 됩니까? If 절에는 우리가 조건절이라고 하죠. 조건절에는 주어와 그 다음에 현재형의 동사를 쓰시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절에 가시면은요, 주어 다음에 will, 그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오게 되는 형식을 따르게 됩니다. 자, 가정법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꼭 기억을 해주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복수형이 꼭 필요한 경우 해가지고 몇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자, general statement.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너는 어떤 과일을 좋아하니? 라고 물어볼 수 있죠. What kind of fruit do you like? 이렇게 물어봤을 경우에 나는 사과를 좋아해, 나는 오렌지를 좋아해 라고 general하게 말씀해 줄 수 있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요. I like an apple, I like an orange 보다는요, 복수형으로 I like apples, I like oranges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훨씬 natural하게 들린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시면은요, various, one of the, several, many, few, both 같은 형식들이 오게 되면은요, 뒤에는 항상 복수형을 써주셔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십시오. 아까 우리가 복수형 S 많이 빼버리시는 경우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얘네 같은 경우도요, 꼭 복수형을 가져오게 되는 수량을 나타내드리기 때문에 꼭 생각을 하시고요. 복수형으로 맞게 받아주셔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불가산 명사 앞에는 우리가 어떤 애들을 쓸 수 있느냐? 아까 제가 방금 전에 some, any, little 이런 애들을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더 부가된 것은요, less, very little, a little, much, not much 이런 표현을 다음에는 이제 불가산 명사를 쓰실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지요. 자, 그 다음에 불가산 명사든 가산 명사든 상관없이 쓰실 수 있는 게 무엇이냐? Enough, all, no, more, most, any, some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은요, 그 뒤에는 단수형 가산 명사로 쓰실 수도 있고요. 불가산 명사로도 쓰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뭐라고요? 어떤 단어 앞에서는 우리가 가산 명사를 쓸 수가 있는지, 어떤 단어 뒤에서는 우리가 불가산 명사를 쓰실 수가 있는지, 어떤 것 뒤에서는 우리가 같이 쓸 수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잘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지요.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수만 받는 거 이렇게 돼 있죠. 단수만 받는다는 것은요, 이 단어들은 항상 단수형밖에 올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each, every 같은 것들이 오게 되면은요, 항상 뒤에 따라오는 명사는 단수형으로 와야 하고요. 그 다음에 따라오는 동사도 단수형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each of the 말이 나오게 되면은요, 자, 지금 예를 들면 각각의 학생들은 공부를 잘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할 때요. Each student studies very hard 라고 이제 말씀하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each student라고 했습니까? 아니죠. Each student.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Studies 해서 우리가 지금 3인칭 단수형을 받아줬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Each 같은 경우는 한국말로도 개개인이 각각의 라고 이제 해석이 되기 때문에 많이 안 헷갈려 하시는데요. 어느 곳에서 헷갈리느냐? Every에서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 Every는요, 한국말로는 모두의 라는 뜻이 돼가지고요. 복수형으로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항상 단수형으로. 그래서 every student are studying very hard 하시면은요, 지금 됐습니까? 안 됐죠? 왜 안 됐습니까? 왜냐면은 every student 다음에 제가 are이라고 복수형으로 동사를 만들어줬기 때문이죠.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Every student is studying very hard. 자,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너무 많이 틀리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 무엇이냐? 말씀을 하실 때요. 그런데, 그래서, 그래서, 자, 우리가 한국말로는요, 그래서 라는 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영어를 하실 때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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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라는 표현을 너무 많이 써주세요. 너무 많이 써주셔서 이 말이 지금 왜 여기서 꼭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 자, so 같은 경우는요, 정확한 원인과 정확한 결과가 나올 때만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so는 단지 그래서 그래서 라는 해석으로 해석이 될 때는요, so를 써주시면 안 되고요. 좀 사용을 자제해 주시는 게 더 좋겠지요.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쓰시는 것 중에 하나가요. In my case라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In my case가 무슨 뜻입니까? 내 경우에는 인데 in my case라는 말씀을 굳이 하실 필요가 없는 이유는요. 자, 영어는요, 주어가 항상 확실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한국말에서는 우리가 주어가 제대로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in my case, 내 경우에는 그랬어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지만요. 영어는 주어가 I라는 것이 확실하게 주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in my case라는 말씀은 거의 안 하시는 게 좋지요. 지금 native speaker들의 말씀을 들어보시면은요, In my case라는 말은 전혀 나오지를 않습니다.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는 구문이기 때문에 사용을 자제를 해주셔야 되겠지요. 그 다음에 at that time, 그때, 내가 그때 이랬어 저랬어 이제 말씀하실 때요. At that time도 굉장히 많이 써주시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자, at that time도요, 사용을 자제를 해주셔야 돼요. 왜 자제해 주셔야 됩니까? 영어는요, 동사 시제가 굉장히 정확히 나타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라는 말씀을 굳이 안 하셔도 아, 그 상황에서 얘기를 하는 거구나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한국말로는 한국말 동사는요, 시제가 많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때라는 말씀을 하셔야지 더 정확한 뜻이 돼서 그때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영어는 at that time이라는 말씀을 하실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조금 더 얘는 이 세 가지는요, 좀 사용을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겠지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니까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빈도부사. 위치 쓰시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너무들 많이 틀리세요. 빈도부사가 무엇입니까? 얼마나 자주에 대한 대답이 되는 애들이지요. 그래서 sometimes, always, never, rarely 자, 이런 것들이 빈도부사가 되는데요. 빈도부사는 어떻게 써주셔야 됩니까? 비동사와 조동사가 오게 되면은요, 우리가 비동사, 조동사가 오면 그 뒤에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가 오게 되면은요, 그 앞에 쓰게 되겠지요. 그래가지고 지금 비동사가 왔기 때문에 she is always lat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밑에 걸 보시면은요, 지금 comes라는 일반 동사가 왔죠. 그래서 he always comes late. 자, 이런 식으로 빈도부사의 위치를 정확히 구분을 하시고 쓰셔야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10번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틀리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 언제 틀리시느냐? 말씀을 막 하시다가 보면은요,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같이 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은 주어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일반 동사가 오기 전에 먼저 is, are 이런 말씀을 먼저 해버리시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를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 사람은 지금 아주 기초적인 문법이 안 잡혀 있구나 라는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요. 절대로 그렇게 사용을 하셔서는 안 되겠지요. 자, 그러면은 제가 예를 드린 제품, example 보시면은요. I am read a book every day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거 뭐가 틀립니까 지금? Read라는 일반 동사가 오는 경우에 뭐가 왔습니까? Am이라는 비동사가 앞에 같이 붙어서 왔어요. 이거 괜찮습니까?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I가 왔기 때문에 무조건 am을 먼저 탁 말씀을 하시지 마시고요. 아, 내가 지금 일반 동사를 쓰게 될 거면 비동사의 사용은 자제를 하자. 자, 그 다음에 love 같은 일반 동사가 온 경우죠, 지금. I am love her very much. 이거 됩니까? 절대 안 되죠. 무엇이 빠져야 됩니까? Am이 빠지고 I love her very much. 이런 식으로 나가셔야 되는 것이요. 아주 간단한 것이지만 너무 많이 틀리시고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또 감점 요소가 굉장히 크게 되겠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항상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 용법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전치사 같은 것들은요, 우리가 숙어라든가 그런 것들을 잘 알게 되시면은 많이 틀리시지 않는데, 숙어 사용이라든가 이제 어떤 사용에서 우리가 어떤 전치사를 써야 되는지를 가끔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전치사 용법이 좀 틀리게 되겠지요. 그런 경우는요, 그냥 구문을 외워버리십시오. 예를 들면은 go to the library, sit in the library, meet at the library, after the library, let's go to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 전치사가 쓰였느냐? To, in, at 다 나눠져 있죠. 어떤 상황이면 내가 어떤 전치사를 써도 되겠다. 좀 잘 생각을 하시고요. 이 구문들은 그냥 외워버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연결 지시어의 사용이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보통 말씀을 하실 때 so, and, but, and, so, but 너무 많이 사용하세요. 자, 걔네가 사용하신다고 틀린 건 전혀 아니지만요. 어떻게 사용하시면 더 좋느냐? And 대신에요. Moreover, furthermore 또는 so 대신에는 therefore, thus 아니면요. but 대신에는 however 같은 표현들을 해주시면요. 굉장히 구문들이 세련돼 보이고요. structure가 잡혀 보이게 돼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좀 더 사용을 하시면 훨씬 좋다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하시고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도 꼭 생각을 해주시고요. 문법에서의 실수는 많이 줄여주시기